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 시 삼십 분 출발 예정이던 제주항공 일삼오 편 제주행 항공기는
될 예정이오니 속히 십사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아나항공 열 시 십오 분.
이거는 뭐지? 왜, 왜 줄까요?
그거 홍합이랑 막 이런 거 껍데기 벗겨내라고 조개랑 막 그런 거.
아하. 오, 이거는 맛이 없기가 힘들겠어. 이건 밥이 있어야겠네.
음.
지금 지영이 있는 풍경 너무 비참하다.
어, 어떡해.
니네가 보낸 사진. 야, 이거 씨. 시원하긴 시원한가 보다. 에어컨 안 사물 안 틀어도 들어오자마자. 음, 땅콩 냄새가 조금 나는가 봐.
음.
음, 음, 위하여.
아, 짠.
음,
음.
음, 땅콩 맛이 나네.
땅콩 맛 나네.
나? 예.
네, 땅콩 잼 맛 나요.